자, 그 다음 내용을 바로 이어서 하겠습니다. 갑신정변은 삼 일 만에 청나라의 개입으로 인해서 실패로 끝났고, 주도 세력은 일본으로 망명을 했다가 뭐 살해당하거나 아니면은, 어, 나중에 이제 친일파가 돼서 돌아오거나 하는, 어, 혹은 민주주의를 전파하는 미국에서 공부를 해서 돌아오는 서재필도 생기고, 그런 식으로 해서 갑신정변은 완전히 실패로 끝났으나, 어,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이런 평등이라는 얘기도 얘기를 했었고, 왕의 힘을 약화시키고 법에 따라서, 헌법에 따라서 정치를 하려고 했었던 어, 여러 가지 좀 의미 있는, 의미 있는 활동들을 했기 때문에 의의가 있습니다. 이 당시 얘네들의 활동들을 어떻게 평가를 하냐면은 근대 국민국가, 국민국가라는 거 말 그대로 국민들이 주인인 민주주의적인 그런 국가를 얘기를 합니다. 근대에서는 다른 나라들은 시민혁명, 프랑스 혁명이나 영국의 뭐 청교도 혁명, 명예혁명, 아니면 미국의 독립혁명 같은 그런 근대의 시민혁명들이 일어나고 국민이 주인이 되는 그런 나라가 건설이 됐기 때문에 우리도 이런 걸 건설하려고 했었던 그런 것들을 목표로 한 이제 최초의 정치개혁 운동이다 라는 의의가 있고, 어, 요 갑신정변에서 주장을 했었던 이 급진파의 생각들, 특히 기술만이 아니라 사상과 제도까지 수용하려고 했었던 이 움직임은 여기서 갑신정변에서 실패로 끝났지만은 나중에 갑오개혁 그리고 독립협회, 여기 박영효가 갑오개혁으로 컴백한다고 그랬었죠. 박영효만이 아니라 서광범이라고 하는 사람도, 여기 앞에서 봤었던 서광범이라고 하는 요 사람, 최초로 양복을 입었었던 사람도 어, 나중에 갑오개혁 때 컴백해서 우리나라의 신분제도를 폐지하는 데 앞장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좀 근대적인 그런 모습을 보이고, 특히 서재필은 미국에서 공부하고 와서 우리나라의 민주주의를 도입해주는 사람이라고, 민주주의를 소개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독립협회 활동, 그리고 애국계몽운동이라고 불리는 나중에 이제 국민들을 계몽시키려고 했었던 그 운동으로 이어집니다. 이거 나중에 다 중요한 내용들이야. 갑오개혁, 독립협회, 애국계몽운동 전부 다 중요한 내용이니까 잘, 이름만이라도 지금 잘 기억하세요. 알겠죠? 이런 근대적인 운동의 어떤 시초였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다만 한계가 있죠. 한계. 일단 요 개화당이 너무 힘이 약했었어요. 미약했다. 너무 힘이 약했기 때문에 항상 얘네들한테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인다 그랬었죠. 어, 일단 얘네가 너무 소수야. 너무 소수고, 그리고 너무 급진적인 방식으로 하려고 했었다. 급진적인 방식이라는 것은 바로 반란을 일으켜서 어, 자기 친하, 친했던 관리들까지 다 죽이고 왕까지 자기들이 사로잡아가지고 자기들 마음대로 이제 사인받아서 새로운 정부를 만들려고 했었던 것이 너무 급진적인 방식이라는 거야.
그 다음에 얘네가 반란을 일으켰을 때 일반 백성들은 그냥 조용했었어요. 어, 그러니까 자기들만, 자기들만 좀 이제 정부를 바꾸면은 다 바뀔 줄 알았던 거야. 근데 민주주의가 진짜로 일어나려면은 일반 국민들도 어떤 민주적인 그런 의식도 있어야 되는데 그러한 국민들과 유대관계가 거의 많이 없었다는 거죠. 많이 없었고 자기네 정부만 그냥 좀 바꾸고, 어, 정부의 어떤 제도를 이런 내각 제도라는 것만 실시를 하면은 민주주의가 될 줄 알았던 거예요, 사람들은. 그래서 너무 위에서부터 개혁을 하려고 했었다 라고 하는 한계가 있고, 그 다음에 제일 싫었던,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는 일본 놈들한테 의지했다. 그래서 이 중에 몇몇 사람들은 예, 특히 박영효는 친일파가 된다고도 했었죠. 이 김옥균도 일찍 암살당하지 않았으면 어떻게 됐을지 몰라. 솔직히 일본이랑 제일 친했던 건 이 사람이기 때문에. 다만 지금은 이제, 어, 약간 민주적인 나라를 건설하려고 했었던 영웅으로, 영웅으로, 어, 일단 남아있는데, 박영효처럼 만약에 살아남아 있었다면 나중에 어떻게 됐을지 모르죠. 다만 서재필은 일본에서도 활동하기도 했었지만은 미국에 가서 미국의 본토의 민주주의를 배우고 왔었기 때문에 나중에 우리나라 일제강점기 때 열심히 독립운동까지 하는 사람으로 어, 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본의 군사력에 의존을 해서 일반 민중의 지지를 받지는 못했었다. 민중의 지지를 받지는 못했었다라는 그런 한계점들이 있습니다. 아우, 여기 너무 중요한데 다. <laughs> 외워야 돼. 이거 알아야 돼. 다 알겠죠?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실패로 끝났던 갑신정변의 이후의 상황을 좀 보겠습니다. 갑신정변 이후의 상황. 자, 청나라는 또 이 반란, 임오군란에 이어서 또 두 번째로 한국에서 일어난 큰 반란을 진압했었기 때문에 계속 명성황후와 왕한테 이래라 저래라 간섭을 하기 시작, 또 한, 또 간섭이 이제 심해, 심해지죠. 그 다음에 이 반란 와중에 또 일본 공사관이 또 불에 탔어요. 얘네 공사관은 임오군란 때도 불에 탔었고, 이때도 불에 타가지고 일본이 또 배상금을 요구, 이제 웃긴 놈들이야. 왜냐면은 얘네는 지네가 반란을 일으키는 역할을 같이 했었어. 갑신정변을 일으키는 역할을 같이 했었는데 지네 공사관 건물이 불에 탔다고 해가지고 와서 우리나라한테 배상금을 요구를 하고 공사관 건축 비용을 다시 요구를 해요. 공사관을 다시 건축 비용을 다시 요구를 하는, 그러니까 돈 달라는 거야. 한성조약이라는 걸 서울에서 체결합니다. 당시 한성이 서울이야. 한성조약이라는 걸 체결해서 결국은 돈을 뜯어갑니다. 얘네는. 웃기는 놈들이야, 이 새끼들은. 한성조약. 일본 놈이 와가지고 당시 드라마에서 나왔던 내용인데, 그 장면인데.
어, 그리고 당시 텐진 조약이라는 게 좀 중요한데, 당시 우리나라에는 청나라, 일본의 양 나라의 군대가 있었는데 얘네가 지금 있으면은 싸울 것 같아. 한국에서. 이미 갑신정변 때 이때 창덕궁에 쳐들어왔던 일본 군대랑 청나라 군대가 완전히 싸우진 않았지만 어쨌든 약간의 어, 교전 상황이 있었었어요. 그래서 여기 있으면은 청나라랑 일본이 전쟁을 하는 게 불에, 불을 보듯 뻔한 거였는데 당시 일본이 자신이 없었어. 아직은 청나라를 일본이 메이지 유신으로 성장했었고 청나라는 아편 전쟁으로 영국한테 막 탈탈 털리고 있었던 상황이었었지만은 그래도 얘네가 이천 년 동안 아시아를 지배했던 애들인데 얘네를 아직까지는 이길 자신이 없어서 좀 더 무기 같은 거 모으고 나중에 한번 붙어보자라는 생각에 일단은 군대를 같이 철수시키자 라고 협상을 맺어요. 일본과 청나라가. 청나라는 나름대로 이제 당시 국내 상황이 좀 복잡했기 때문에 같이 이제 돌아가자. 대신에 나중에 조선에 니네 군대, 군대 보낼 때 혼자 오지 마. 서로 알려주기로 규정을 해요. 혼자 오지 마. 사전 통보해주기로 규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나중에 동학농민 운동을 청나라가 진압하러 왔을 때, 청나라가 진압하러 왔을 때 일본도 연락을 받고 같이 옵니다. 그래서 결국은 얘네 청나라와 일본이 동학농민 운동을 진압하기 전에 자기들끼리 전쟁을 벌이는 게 청일전쟁이야. 그래서 이 텐진 조약이라는 거는 청일전쟁의 원인이야. 청일전쟁의 원인이야. 이거는 청일전쟁의 원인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조약입니다. 알겠죠? 자, 요게, 요게 이제, 어, 갑신정변의 결과이고, 그 이후에 이제 갑신정변 이후에 아시아의 좀 상황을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갑신정변 이후에 아시아의 상황. 영상이 잘 올라간, 올라갔나? 아이고, 아직 처리 중이네. 곧 볼 수 있을 거야. 자, 갑신정변 이후의 상황을 보면은, 자, 청나라 간섭 심해지고, 청나라 일본이 서로 조선을 먹기 위해서 호시탐탐 노리고 있다가 돌아갔다고 그랬죠. 일단은 일단은 돌아갑니다. 그러던 와중에 우리는 이제 청나라 일본이 우리나라를 먹을 것이라는 그 의도를 이제 파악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러시아에 접근하기 시작해요. 청나라 일본을 다 물리쳐 줄 것 같은 서양의 굉장히 큰 나라, 러시아가 당시 우리나라 위에까지 영토를 넓혀왔기 때문에 요 러시아한테 접근을 해요. 우리나라는 러시아한테 접근해서 청나라 일본을 물리치려고 했던 거죠. 그래서 러시아와 비밀 조약을 추진을 했는데 실패해요. 러시아랑 이제 서로 어, 군대도 주고받고 외교관도 주고받고 하고 막 그러려고 그랬었는데 실패합니다. 러시아랑 협상이 잘 안 돼가지고 어, 근데 러시아가 이제 한국에까지 영향을 미치려고 하니까는 서양 저 멀리 편에서 러시아랑 싸우고 있었던 영국이 안 돼 하면서 여기 거문도까지 와요. 거문도까지 와서 시위를 합니다. 우리나라 거문도 여기 조그만 섬이야. 조그만 여기 점 찍혀 있는 이런 조그만 섬인데 여기까지 와가지고 러시아 니네 꺼져 라고 시위를 했었던 사건을 거문도 사건이라고 합니다. 거문도 사건. 미친놈들이야. 왜 남의 나라에서 <laughs> 지랄들이야. 정신 나간 놈들이야. 거문도 사건. 거문도를 불법으로 점령을 하고 여기 여기 와서 시위를 해서 러시아의 남하를 견제를 했고, 결국 러시아는 이때는 우리나라에 영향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 점차 얘네들도 러시아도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쳐서 우리나라를 먹으려고 했었던 것이죠. 얘네도 러시아도. 그래서 러시아, 지금 이 당시 우리나라를 먹으려고 했던 나라가 크게 우리나라에 찝적대고 있었던 나라가 크게 네 개죠. 청나라, 일본, 러시아, 심지어 영국까지 잠깐 와가지고 찝적대니까는 이대로는 우리나라가 먹힐 게 뻔하, 불을 보듯 뻔하단 말이야. 그래서 당시 조선 관리 중에 한 명이었던 육일준이라고 하는 사람이, 육일준이라고 하는 사람이, 육일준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 중립화론이라는 걸 주장을 합니다. 중립화. 육일준이 중립화론이라고 하는 걸 주장을 하는데, 이 중립화론은 뭐냐면은 서양의 스위스를 좀 본딴 이론인데, 스위스 주변에 강대국이 많아요. 이거 보면 프랑스, 벨, 벨기에는 아니고 아직 이때는 독일, 오스트리아도 굉장히 큰 나라입니다. 얘네는 오스트리아랑 독일이랑 원래 하나의 나라였어. 이때 근데 찢어졌죠. 그 다음에 밑에는 이탈리아 같은 이런 큰 나라들이 있어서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그랬었던 나라였었는데, 이 스위스가 이제 협상 같은 걸 잘 해가지고 자기네 나라를 만약에 먹게 되면은 얘네 강대국들끼리 싸울 게 뻔하단 말이야. 그래서 당시 강대국들이 서로 이제 어 약간 서로 서로를 쳐들어가지 못하고 약간 균형, 세력 균형을 이루던 시기에 스위스가 협상을 잘해서 자기네 나라를 중립국이라는 걸로 만들어요. 그래서 요 안에서는 어, 이 중립국 안에서는 전쟁도 못하고, 이 스위스라는 중립국도 어느 나라 편도 들면 안 돼. 어느 나라 편도 들면 안 되고, 그래서 요 중립국이 존재하면은 그 주변에서 전쟁이 일어나기는 약간 힘들죠. 약간 전쟁이 일어나기는 약간 힘든 상황에서, 그러니까 요 각자의 나라들이 서로 좀 균형을 바라던 그런 상황에서 어, 요 나라들의 어떤 그런 심리를 이용을 해서 자기네 스위스라는 나라를 중립국으로 만들어, 만드는데 성공을 합니다. 그래서 이걸 본따 가지고 육일준도 우리나라도 청, 러시아, 일본 같은 나라 강대국들이 있기 때문에 니네 싸우면 안 돼. 니네 싸우면은 전쟁이 너무 일어날 게 뻔하니까는 우리 한국을 중립국으로 만들어서 여기서는 전쟁하지 말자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스위스 같은 경우에는 요 옆에 나라들이 허용해줘요. 오스트리아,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같은 나라들이 그래, 좋은 생각이다 라고 해가지고 중, 얘가 중립국이 되는 걸 허용을 해줘. 근데 <laughs> 이 새끼들 청나라, 러시아, 일본은 이걸 허용해줄 생각이 있을까 없었을까? 없습니다. 그래서 요 중립화 이론은 정책에 반영되지는 않습니다. 나쁘지 않은 의견이었었어. 자, 이런 와중에도 고종은 열심히 이제 개화 정책을 추진을 합니다. 원래 고종은 김옥균이랑도 친했었지만 김옥균이 반란까지 일으킨 와중에 김옥균처럼 급진적인 정책보다는 좀 약간 온건한 정책을 이때부터 고종은 취하기 시작을 합니다. 어, 일단 육영공원, 영어학교야. 영어학교. 영어학교. 영어학교라기보다 영재를 육성하는 학원 뭐 그런 뜻이야. 공적인 학원. 학교니까 학교. 공적인 학원이니까 학교죠. 그래서 영재를 육성하는 학, 학교인데 주로 영어를 가르쳤어요. 영어. 영어를, 외국어 중에서도 영어를 많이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근대적인 학문이라는 거는 국수사과 영을 얘기합니다. 성리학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배우고 있는 그런 국수사과 영을 이때 좀 가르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연무공원은 말 그대로 이제 무술을 연마하는 학교죠. 그래서 서양식 군사훈련을 실시했었던 학교였었고, 특히 이 육영공원에는 미국인 강사였던 헐버트라는 사람이 옵니다. 헐버트. 헐버트라는 사람이 미국인 강사로 초빙이 돼서 미국인 강사 헐버트가 초빙이 됐는데, 이 헐버트라는 이름은 나중에 다시 나올 겁니다. 우리나라 독립운동가가 됩니다. 이 사람은 나중에. 헐버트라는 사람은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니까 잘 기억하세요. 여기 밑에다 쓰고서. 헐버트. 그 다음에 자주적인 외교로 일본에도 외교관 건물을 설치하고 미국에도 공사관 건물을 설치를 하고, 그래서 이런 외교적인, 외교적인 노력들을 해서 어, 어떤 한 나라가 우리를 함부로 먹지 못하도록, 만약에 청나라가 먹으려고 하면은 일본이랑 미국한테 도와달라고 하고, 만약에 일본이 먹으려고 하면은 청나라랑 미국한테 도와달라고 하려고 해서 이런 외교적인 노력들을 했었으나 다 아, 허사가 되죠. 나중에 일제강점기가 되죠, 결국은. 이제 밑에 내용 보겠습니다. 임오군란 이후 청의 내정 간섭은 기화정책을 어렵게 만들었죠. 이거, 이거 하려고 해도 청나라가 간섭하고, 저거 하려고 해도 청나라가 간섭하고, 그 다음에 급진개화파는 청나라와 우호관계를 청산하려고 했었고, 온건개화파는 유교적인 전통을 준, 존중했었죠. 그 다음에 갑신정변은 어, 근대 국가 수립을 지향했었고, 하층민의 폭넓은 지지를 받지는 못했고, 그리고 갑신정변을 진압했던 청나라가 계속, 계속 내정 간섭을 했었죠. 그 다음에 갑신정변 이후에도 조선정부는 청나라가 반대하긴 했지만 미국식 훈련을 하기는 했었습니다만 별로 큰 효과 없었다.
그러면 온건개화파는 유교적 전통을 유지하고 과학기술만 받아들이려고 했었던 입장, 이걸 네 글자로 동양의 도덕은 유지하고 서양의 기술만 받아들이자, 동도서기론. 그다음에 갑신정변은 어, 내각 중심의 정치. 내각이라는 건 아까 전에도 얘기했지만은 입헌, 헌법에 입각해서 만들어진 정치, 그 정부야, 정부. 여기 내각의 대표자는 총리고, 이거 중심에 어, 정치를 실시를 해서 왕의 전제권, 왕의 독재권을 제한하려고 했었고, 사회면에서는 인민평등을 확립하려고 했었다. 그 다음에 거문도를 영국놈들이 불법으로 점령한 적이 있었고, 갑신정변 직후에 육일주는 이러한 상황 때문에 조선 중립화론을 주장을 했었고, 청과 일본은 텐진 조약을 맺어서 일단 철수하되 나중에 올 때 서로 알려주자. 그리고 갑신정변 이후에 조선은 일본과 미국의 상주 공사관을 설치를 합니다. 여기까지가 이번 시간 내용. 오, 이번 시간은 짧아. 끝.